자, 공수처장님, 이번에 대통령에 대한 수사 전반의 과정에서 과연 수사권이 공수처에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논란이 있었는 거 아시죠? 자,
네, 뭐 두 번의 그 체포영장, 그다음에 두 번의 구속영장 발부로 재판 관할에 대한 문제는 해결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내가 얘기하니까 좀 이따. 그리고 이 체포 과정에서 또 법원도 정상적인 중앙지법이 아닌 또 서부지법을 통해서 체포영장도 발부받았고 또 나중에 무슨 구속영장을 발부받는 과정에서 이런 불행한 사태가 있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전반적인
서부 법원의 그 관할이 있었던 것은 영장 발부에 의해서 명확하게 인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 인정이 됐지만 어쨌든 논란이 있는 과정에서 수사가 무리하게 진행이 됐고 또 거기에다가 또 체포 과정에선 또 어땠습니까? 현직 대통령입니다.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무리하게 3,000명이라는 그야말로 정예 경찰 병력을 투입해서 마치 악질 흉악범을 체포하듯이 이런 식의 무리한 검거가 정상적인 겁니까?
내란우두머리 피의 사건의 그 피의자를 체포영장에 의해서 체포함에 있어서 적법 절차에 따라서 진행하였고 아무런 유혈 사태 없이 정당하게 업무 집행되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이제 엄정하게 법적인 이제 판단이 추가로 따를 겁니다. 본인은 그런 확신 속에서 이렇게 수사를 하고 있지만 이미 많은 또 전문가들과 여기 관계기관에서 이제 판단해 주실 거예요. 그렇지만 최소한 어쨌든 본인이 이것이 권한 있는 기관에 의한 정상적인 절차에 의한 이런 과정이라고 하더라도 적어도 국민을 대표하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가원수로서의 대통령에 대한 현직 아직 직무 정지 상태이긴 하지만 아직은 대통령 아닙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최소한의 예의와 또 여러 가지 다른 대안적 수사 과정이 있을 텐데 왜 그런 걸 검토 안 하고 이렇게 무리하게 국민적 분노가 치솟고 또 치솟도록 이렇게 강경한 그리고 무리하고 무례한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의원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저희들은 적법 절차의 원칙에 있어서 한치의 어긋남 없이 체포영장을 집행하였습니다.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우리 가족들 접견도 제한하고 서신, 송수신도 제한했죠? 이게 일반적인 경우에는 그렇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변호인 외 접견을 정지했습니다.
왜 이렇게 강력하게 이렇게 제한하는 거예요?
의원님, 그 다른 피의자하고 똑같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치를 취했습니다. 별로 특이사항이 전혀 없습니다.
자, 과거 위헌해산 정당의 그 대표였던 이석기 이분만 해도 최소한 가족과의 접견을 허용했다고 합니다. 알고 계세요? 왜 이렇게 무리한 이런 대통령에 대한 그야말로 착수 단계부터 체포, 수사, 거기다가 최근까지는 또 강제구인을 또 세 차례나 시도했죠. 그렇게 해서 뭘 얻었습니까?
뭘 얻었어요? 무리한 수사와 체포, 구금, 수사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얻은 게 도대체 뭡니까?
의원님, 정당한 법 집행입니다. 지금 구속영장 조사에 임하지 않는 피의자를 상대로 구인 절차를 저희들이 진행하였고 적법 절차의 원칙상 전혀 문제가 없는 조치들입니다.
자, 문제가 없다고 하지만 국민들 관점에서 또 법적인 엄격한 주대의 관점에서 바로 공수처가 지금 엄청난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국민적 분노를 높이겠다는 거는 알고 계신가요?
의원님, 저희들이 취한 조치를 만약 취하지 않았다면 그거야말로 문제가 될 것입니다. 저희들은 절차상 전혀 문제 없는 조치들을 한 것입니다.
자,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다음은 우리 헌법재판소 우리 처장님 나와주세요.
이렇게 말을 돌립니까? 그냥 내란이든 비상계엄이든 나는 찬성합니다. 그렇게 얘기하면 되잖아요.
자, 의원님들 그렇게 자리에 앉아서 큰 소리로 이야기한다고 해서 국민들한테 전달되지 않습니다. 그냥 양론이 다 나와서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서로의 이야기를 잘 듣고 또 반론도 하시고 그러면 되겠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 들어서 <clears throat> 몇 번의 탄핵이 지금 제기됐습니까?
이제 <clears throat> 그 남아 있는 사건은 9건 남아 있습니다.
총리 탄핵에 대해서는 요건도 안 맞았고 지금 권한쟁의 심판이 들어가 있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할 계획입니까?
지금 그 한 차례 준비 절차 기일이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2월 5일 날 2차 준비 기일이 예정돼 있습니다.
엄정히 해서 정상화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지금 말씀하신 취지 잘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대한민국의 이런 미중유의 불행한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과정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지난 윤석열 정부를 되돌아봅니다. 그동안 시작부터 국민들에게 돌려드리겠다는 청와대 돌려드리고 용산 대통령실 이전하는 거에 대해서 사사건건 발목 잡은 야당이었습니다. 문정권 알박기 인사가 어땠습니까? 두 명의 장관은 1년 이상 그 자리를 지키면서 국정 업무를 방해했습니다. 그리고 또 탄핵소추는 무려 29건입니다. 거기다가 또 의회 독재 입법은 얼마나 많았습니까? 저런 대개에서 의회조차도 승계 법안이 바로 제2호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거부되었습니다. 이렇게 입법 독재가 얼마나 대한민국의 헌법 질서를 파괴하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분노를 치솟게 하는지 여러분들은 지금 광장에 가보시면 느끼실 겁니다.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동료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이 모든 광장의 뜨거운 민심을 겸허하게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이 신성한 민의의 전당 국회에서 국민들의 뜻에 벗어나서 오로지 특정인을 지키고 특정한 자기들의 목표를 위해서 그야말로 무한 독주를 하는 건 아닌지, 그야말로 국민들의 가슴에 못을 박는 건 아닌지 처절하게 성찰하고 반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일 모레 이제 명절이 다가옵니다. 여러분들 명절을 통해서 대한민국이 정상화되고 비정상적인 이 모든 야권의 행태가 해소되는 그런 소중한 명절 연휴가 되면서 저의 모든 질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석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